안녕하세요. 라니스타일의 라니입니다. 오늘은 탈원전 주장하며 북한에는 원전건설 지원, 허경영이 통일부를 폐지하려는 이유, 이거 가지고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 핫이슈가 탈원전으로 다시 대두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 탈원전을 강행하면서 북한에 원전을 추진한다고? 이게 뭐예요? 우리나라에서는 원전이 위험하다고 할 때는 언제고 그 위험하다는 거를 북한에 원전 추진한다고요? 앞뒤말이 안 맞는데요. 참나. 우리나라 원전은 전 세계 일 위 보유국이고 다른 나라에서도 우리나라 원전을 수입하고 싶어하고 따라하고 싶어합니다. 그런 원전을 경제성이 없다는 이유로 이천십팔 년도에 고리 원전 일 호기를 완전 폐쇄한 것입니다. 이른바 탈원전 정책이라고 합니다. 원전이 위험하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잘 모르는 소리예요. 원전과 상관없이 핵 하나만 떨어져도 다 끝나는 건데 원전 때문에 위험하다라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뭐 좀 알고나 얘기하세요. 이웃나라 중국은 동해, 우리나라로 치면 서해 쪽에 원전이 여러 개 몰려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우리나라 원전이 위험한 것이 아니라 중국 원전 쪽에 하나만 잘못해도 더 위험한 겁니다. 위험한 거로 따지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험하니 안 하니 그런 건 따질 건덕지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탈원전하면 그 부족한 전기를 어, 뭐로 대체를 할 거냐고요. 앞으로 전기차 시대에 전기차 보급 등을 감안하면 전력 소비는 무섭게 늘어날 건데 부족한 전기를 태양광이나 화력 발전소로만 보충한다라는 거는 비효율적입니다. 그것도 중국산 태양열판을 수입해다가 하는 것은 이건 진짜 아니라고 봅니다. 태양광은 오히려 환경을 파괴시킵니다. 그거 설치하려면 땅 부지도 필요하고 태양광 발열판 자체가 중금속 덩어리랍니다. 발열판 안에 중금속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 중금속 오염으로 인해 땅은 영구히 못 쓰게 됩니다. 요즘에 전 세계에서는 오히려 석탄 화력 발전소를 줄여가거나 없애는 추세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멀쩡한 원전을 놔두고 먼지가 펄펄 나는 석탄을 수입해서 화력 발전소를 늘린다라는 것은 제이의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겁니다. 석탄은 미세먼지를 엄청나게 일으키는 주범입니다. 중국의 황사보다도 더 무서운 겁니다. 근데 멀쩡한 세계 최고 원전을 놔두고 뭐? 미세먼지 일으키는 이걸 늘리겠다고? 아이고, 할 말이 없네요. 우리나라 원전 기술은 세계 최고 인정받은 기술입니다. 이런 원전을 전 세계에서 부러워하는데 그거를 갖다가 수출하면 돈도 더 벌고 국가에 엄청난 이익인데 왜 시대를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지 이해가 안 됩니다. 이건 마치 스마트폰 파이브지가 경제성 없다고 다시 투지 폴더폰 시대로 가는 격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어요? 원전 폐쇄를 놓고 감사원에서 감사가 들어갔는데 감사받기 전날 밤에 담당 공무원이 원전 관련 파일 사백사십사 개를 삭제했다고 하네요. 산업통상자원부 담당 공무원을 잡아놓고 왜 삭제했냐고 물어보니까 한다는 소리가 신내림 받아서 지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했습니다. 이게 말입니까 방금입니까? 이 어마어마한 국가의 엄청난 일을 일개 공무원 따위가 저딴 소리를 했다는 거에 간땡이가 부었나 봅니다. 그러면 누구든지 무슨 일 저지르고 잘못되면 저도 모르겠어요. 어제 갑자기 신내림 받아서 저도 모르고 삭제했어요. 그러면 되겠네요. 참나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세요. 여당이 십 년 정권 잡아보고 야당이 십 년 정권 잡아보고 이 나라를 이끌어갔지만 국민들의 삶이 특별히 뭐 나아진 거 있나요? 저들의 권력욕과 쌈박질에 죽어나는 건 국민들 뿐이에요. 여야 그 나물의 그 밥이라는 거예요. 바뀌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그저 자기네들 권력 유지와 지들 밥그릇에만 관심이 있지 진짜 국민들에게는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경주 월성 원전 일 호기 폐쇄를 두고 다시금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탈원전을 내세운 문재인 정부는 지난해 유월 경제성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월성 원전 일 호를 조기 폐쇄시켰습니다. 이에 대해 감사원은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관련 타당성에 대한 감사를 진행하였으며, 감사 결과 조기 폐쇄의 결정적 근거가 된 경제성이 지나치게 낮게 평가되어 있었다는 점을 발견하였습니다. 또한 감사원은 산업통상자원부 원전 담당자들의 피씨를 압수수사를 진행하던 중 저장된 문서 사백사십사 건이 삭제된 것을 발견하였으며, 삭제된 문건 중에선 북한 원전 건설 추진 보고서 십여 건이 발견되었습니다. 월성 원전을 더 유지할 수 있었음에도 편파적인 보고서를 통해 원전 폐쇄를 무리하게 앞당겼으며, 국내에선 탈원전을 주장하면서 비밀리에는 북한에게 원전을 새로 건설해주겠다는 방안을 고려한 것에 대해 비판적인 여론이 생겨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총재님께서는 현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 벌어지는 지금의 논란을 어떻게 보시는지 귀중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가 원자력 발전소를 만드는 기술을 세계 최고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전 수출국 일 위야, 일 위. 그런 나라에서 원전을 뭐 안 하겠다고 나서니까 이게 좀 문제야. 탈원전이 조금 우리 경제에 영향이 있어요. 뭐 우리 국민치고 탈원전 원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노? 다 탈원전을 원합니다. 원자력 발전 없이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 그런데 우리나라만큼 석탄 화력 발전소가 많은 나라들이 드물어요.
네.
이걸 전부 석탄으로 했다면 이게 미세먼지부터 이 이산화탄소, 환경 파괴 상상을 못해요.
네.
나중에 원자력 쓰레기에 의해서 우리가 위험하는 것보다도 어마어마한 이 미세먼지 황사를 우리 화력발전소 때에서 나온다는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네. 네.
석탄 화력발전소 세계에서 제일 많은 나라, 이거 위험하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우리는 화력발전, 원자력 발전소 의도율이 삼십 퍼센트가 안 돼. 의존이.
네.
나머지는 전부 화력, 전부 기름, 석탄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이게 칠십 퍼센트를 화력이나 석탄에서 의지하니 이게 얼마나 공기가 나빠져요.
네.
그 원자력 발전소는 쓰레기만 문제지.
네, 맞습니다.
그게 잘못됐을 때 문제지.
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발전소가 원자력 발전소예요.
가장 효율도 좋은 것으로 나와 있는데, 네.
효율도 좋고. 어, 그리고 요새는 발달이 돼서 원자력 발전소가 뭐 폭발한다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어.
네.
이중, 삼중 안전구조가 돼 있어.
네.
그렇기 때문에 원자력 폐기물은 향후 이백 년 정도 지하에 아주 잘 보관할 수 있는 시설이 세계적으로 잘 돼 있어요.
음. 네.
아무 이상이 없는데 왜 우리가 이걸 주장해야 되냐?
음.
우리가 기술을 수출하는 이 원전 기술 보유국으로서 심지어 북한에 있는 원전도 우리가 만들어야 안전해.
네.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나 일본에서 만들면 의심스러워.
네.
그러니까 아마 우리나라가 북한이 원전을 만든다면 우리가 참여하면은 나쁠 것도 없지.
네.
어, 그러나 우리 중국은 동쪽으로 우리나라로 말하면 서해안 쪽에 화력 원자력 발전소가 집중돼 있어.
네.
그 발전소가 잘못돼 버리면 우리나라는 치명타야.
아.
그러니까 중국의 그 동해, 우리로 말하면 서해잖아.
네.
그 삼백 킬로미터 건너편에 원자력 발전소가 수십 개가 있어.
음.
중국 원자력 발전소가, 발전소가 바다에 있어야 되니까 그쪽에 다 집결해 있단 말이야.
네.
십오억이 살아가는 전기를 생산하는 원자력 발전소가 우리 옆에 있어. 수십 개가. <laughs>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원자력 발전소 안 만든다고 해서 뭐 우리나라가 원자력으로부터 안전하냐?
음.
말도 안 되는 이야기야.
음. 네, 지금 어, 국민들이 가장 불만을 느끼는 것은 그렇게 탈원전 한다면서 국내 원자력 산업은 다 죽였는데 음. 그래놓고서 북한이 뭐 원자력이 필요하다니까 거기에 대한 지원을 검토했다 이런 것에 대한 좀 앞뒤가 맞지 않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좀 불만을 많이.
아, 그래. 탈원전이라는 거는 지도, 저, 민주당의 방침이니까 우리는 그거 가지고 시비 걸 수는 없어.
예, 네, 음,
그것도 자기들 나름대로 환경을 생각한다는데 탈원전으로 우리가 받는 보상이 어마어마하게 안 좋다는 거야.
네, 음,
탈원전을 하게 되면 우리가 지금 화력 말고 뭐 대체 에너지가 있냐고.
아직 없죠.
아직 없잖아.
그래서 탈원전을 하면은 저희가 엘엔지를 더 많이 수입을 해와서 결국 화력 발전로 이걸 또 전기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그 엘엔지를 더 많이 수입해서 화력을 해야 되니까 이거 원자력보다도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 거야.
예. 네. 그런데, 그런데 이제 문정권이 전기세는 안 올린다고 했기 때문에 한국전력에서 전력, 어, 전기세 올리지는 못하고 있으니까 원가는 비싸지니까 한국전력은 계속 적자가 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전력은 국가기업이나 마찬가지니까 전략기업이니까 한국전력을 우리가 외국에다 넘길 수는 없잖아.
예, 네,
그러다 보니까 한국전력은 적자가 누적돼.
예, 계속 적자가.
어, 누적되는데 한국전력이 무슨 정치꾼들의 복마전처럼 권력 잡은 사람들이 뭐 이래라 저래라 일사하니까 한국전력도 이 원자력으로 해야 수지타산이 되는데, 이거 한국전력이 이제 과도한 석탄을 수입해야 되고 석탄을 내리고 발전소에 바다에서 싣고 하역할 때 나는 검은 먼지 어마어마해.
<laughs> 네, 네,
아, 와이셔츠가 시커매져 버린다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의 각 화력발전소 군데군데 있는 것들이 전부 석탄을 공급받다 보니까 항구에 석탄 배가 계속 들어와.
음, 네,
그러면 그 배 하역 작업이 인천이나 서해안 지역에서 계속 일어나.
음,
거기서 오는 미세먼지가 석탄 가루가 어마무시하다 이 말이야.
음,
중국에서 날라오는 황산은 아무것도 아니야.
네,
그럼 그것이 이십사 시간 계속돼.
아,
계속 석탄을 내릴 때 펌프로 내려.
음, 예,
가루가 떨어져 안 떨어져. 그, 그러니까 무슨 큰 광산하고 무슨 로비를 하는 건지 왜 그렇게 화력발전소를 선호하냐 이 말이야.
네,
지구에 이산화탄소 만들지, 오존층 파괴하지. 그거는 원자력에 비해서 청정에너지가 못 된다.
음,
그러면 또 태양열로 만든다.
네,
뭐 여기 저, 저 새만금에다가 태양열 발전소를 했다. 그러면 태양열은 그 모듈이 몇 년마다 바꿔야 되는데 모듈이 그게 중금속이야.
음,
그 모듈을 갖다 놓을 데가 없는 거야. 그거는 원자력 쓰레기보다 더 나쁜 쓰레기가 나와.
네, 아,
태양열 모듈은 납이나 마찬가지야.
예, 음,
태양열 모듈이 있던 자리 밑에는 납이 중금속 오염이 어마어마하게 심해.
어,
그러면 태양열 모듈을 설치했다. 그러면 그 서해안 바다가 어떻게 돼? 그럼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야. 그러니까 이 태양열 발전소는 연도가 한 사, 오 년만 가면 이게 녹아내리는데 이게 전부 중금속이야.
음, 음,
그러면 몇 년마다 한 번씩 그걸 바꿔줘야 되는데 그 모듈을, 모듈에 먼지가 끼고 하니까 그걸 몇 년마다 한 번씩 바꿔야 되는데 그 모듈을 걷어내면 갖다 놓을 데가 없는 거야, 우리나라가.
음,
그래 그래.
네, 어허,
그걸 어디다 묻어요? <laughs> 그것을 폐기할 장소가 없다는 거.
네.
심각한 문제야. 그래서 우리는 태양열 발전도 꿈도 못 꿔야 돼.
결국 친환경이란 명목으로 시행되는 국가 사업들이 정작
전부 핵, 핵발전소보다 몇십 배 더 위험한 거다.
아,
그래서 우리가 독일같이 그냥 바람을 이용한 풍향 발전 이런 거는 가능한데, 이 위에 만약에 무슨 모듈을 이용해서 하는 거다. 이거는 그 모듈 수명이 짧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모듈을 거다가 그 많은 양을 어디다 갖다가 처분하냐고 그걸.
고생도 해본 사람이 국민들의 힘든 것을 아는 것이지 고생이 뭔지도 모르는 기성 정치인들이 어찌 국민들이 고통을 압니까? 그러니까 여야에 전혀 속하지 않는 새로운 인물이 나와야 제대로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어려운 난국에 이 모든 상황을 한방에 교통정리해 주실 분이 계십니다. 그분이 바로 국가혁명당 허경영 총재님입니다. 여러분과 여러분들의 아이의 미래를 생각하신다면 올바른 판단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더 이상 바뀌지도 않는 기성 정치인들에게 속지 마세요. 기득권들이랑 쓰레기 언론이 아무리 허경영을 죽이려 해도 우리는 진실을 알아야 합니다. 언론이 알려주는 공중부양 어쩌고저쩌고 하는 허경영과 직접 그의 예언, 강연, 논평 등을 듣고 보는 허경영은 완전히 다른 사람입니다. 실제로는 그 누구보다도 더 진지한 허경영 총재님입니다. 이번에 서울시장 출마한 허경영 총재님은 서울시 예산을 칠십 퍼센트 절약해서 국가에 반납하고 대통령 출마해서 대통령이 당선이 된다면 국민 배당금을 십팔 세부터 백오십만 원씩을 지급해 부익부 빈익빈을 없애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또 십팔 세 이상 코로나 자금으로 일 회에 한해서 일억 원을 지급한다고 했습니다. 허경영 총재님은 또 서울시장 월급을 안 받겠다. 판공비 백억도 자비로 부담하겠다. 또 재산세 폐지와 자동차 보유세 폐지, 서울 경기도민에게 특급수 제공하겠다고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이 정도는 돼야지 말입니다. 이 모든 공약은 다 삼십 년 전부터 일관되게 주장해오고 계십니다. 오래전부터 국민들을 위한 삼삼 정책을 내놨다라는 거죠. 허무맹랑하다거나 재원 마련도 없다거나 그런 소리 제발 좀 하지 마세요. 제주도에 살고 있는 사람 앞에서 제주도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이 제주도에 대해 떠드는 거랑 뭐가 달라요? 이거랑 똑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재원 마련 없다거나 이거 퍼주면 베네수엘라처럼 되는 거 아니냐, 잘 모르면 그딴 소리 하지도 마세요. 허경영 유튜브에 자세하게 다 나와 있어요. 제대로 찾아보고 얘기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허경영 공식 채널인 허경영티비, 허경영 강연짤, 허경영 강연, 본좌 스튜디오, 국가혁명당 이 다섯 개 채널에서 확인해 보세요. 이번 사월에 있을 보궐선거와 내년 대통령 선거 때 누구를 뽑아야 국민들의 실질적인 삶에 도움이 되는지 투표를 제대로 해야 합니다. 그래야 이 나라가 살고 국민들이 삽니다. 이 나라와 국민을 살리실 분은 좌도 우도 아닌 오직 허경영 총재님 뿐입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우리 국민들의 삶이 점점 더 엉망진창이 되어가고 있고 점점 더 어려워지는데 진짜 투표 제대로 해야 합니다. 기성 정치인들 정말 믿을 게 못 됩니다. 이때까지 제대로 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제대로 투표를 잘합시다. 지금까지 라니스타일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로 만나요. 감사합니다.